아빠가 알려줄게. 초등 독서. 책 내용 핵심 정리, 핵심 질문, 제21탄. 숯장수, 소금장수. 진행 순서. 1. 책 소개. 2. 아빠가 알려주는 이 책의 초점. 3. 아빠의 질문과 아이의 대답. 이번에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숯장수 소금장수 이야기입니다. 한솔교육에서 2001년에 출간된 책으로 살펴볼 겁니다. 책 속의 한 줄을 살펴보죠. 세상엔 숯장수도 소금장수도 모두 필요하고 중요한 사람들인데 우리가 그걸 모르고 이제껏 너희들을 숯장수딸, 소금장수딸이라고 구박했구나. 이 책의 분명한 주제가 잘 나타난 부분입니다. 줄거리 요약. 옛날에 숯장수와 소금장수가 살았습니다. 둘 다 외동딸을 두었고 애지중지 키웠습니다. 딸들이 자라서 최진사 집, 쌍둥이 아들에게 시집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최진사 부부가 신분의 차이를 문제 삼아 결혼을 반대했죠. 하지만 쌍둥이 아들들의 생각을 꺾을 수는 없어 결혼을 허락했답니다. 최진사 부부는 장사꾼의 딸이라며 두 며느리를 구박했습니다. 시집간 딸이 힘들어하는 모습에 두 장사꾼은 고민을 했죠. 숯장수와 소금장수는 최진사 부부를 각각 집으로 초대하여 지혜로운 방법으로 자신들의 고민을 해결하였습니다. 최진사 부부는 신분의 차별이 잘못되었음을 깨닫고 며느리들에게 사과하고 행복하게 살게 됩니다. 이 책의 초점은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어요. 첫째, 어휘 표현입니다. 예전에 사용하던 표현들을 익혀두세요. 또 사농공상과 같은 표현의 뜻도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둘째, 등장인물 분석입니다. 며느리를 구박하는 최진사 부부의 행동에 대해서 살펴보세요. 딸을 사랑하는 두 장사꾼의 지혜로운 행동도 기억해두세요. 셋째, 이 이야기에는 직업에는 귀천이 없다라는 분명한 주제가 나타나 있죠. 그런 부분에 초점을 맞추어 읽어보기 바랍니다. 아빠의 질문. 첫 번째, 책에서 찾아 쓰기. 다음 빈칸을 채우시오. 두 장사꾼이 외동딸을 키울 때 나온 표현입니다. 어떤 외동딸이었는지, 또 어떻게 키웠는지 그 표현을 찾아 적어보세요. 숯장수와 소금장수가 어떻게 열심히 일을 했는지 인물들의 모습을 나타내는 표현을 기억해보세요. 사농공상이 각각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아두면 좋겠죠. 아빠의 질문. 두 번째, 내용 이해하기. 최진사 집안에서 난리가 난 이유가 무엇 때문이었나요? 최진사 부부는 큰 며느리가 밥을 태우면 무엇이라고 며느리를 구박했나요? 참 좋지 않은 표현이었죠. 최진사 부부는 작은 며느리가 음식을 짜게 하면 무엇이라고 야단을 쳤나요? 작은 며느리의 아버지의 직업과 관련되어 있답니다. 염서방네 집에 초대받은 최진사 부인은 무엇 때문에 힘들어했는지 기억이 나나요? 아빠의 질문. 세 번째, 의미 생각하기. 최진사 부부가 며느리에게 하는 행동에 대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나요? 두 장사꾼이 딸을 위해 한 행동에 대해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숯장수에게 초대받은 최진사는 무엇을 깨달았나요? 이 글의 주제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마지막으로 저희 집 아이의 대답을 살펴보죠. 저희 집 아이는 숯장수와 소금장수의 행동에 대해 딸에 대한 사랑이 매우 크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툼보다는 지혜롭게 행동했다고 대답했답니다. 이 글의 주제에 대해서는 세상 모든 일은 다 의미가 있다. 그리고 하는 일로 사람을 차별해서는 안 된다는 주제를 잘 찾아냈습니다. 이상으로 초등독서 아빠가 알려줄게 21탄을 끝마치겠습니다. 어휘 익히기, 인물의 행동과 책 내용 생각해보기, 독창적 표현과 생각해보기. 이 세 가지가 초등 독서의 핵심입니다. 오늘 보여드린 질문을 활용해 집에서 가족들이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여러분, 미래에 하고 싶은 일에 대해 생각해보세요. 지금까지 아빠가 알려줄게. 초등 독서 아빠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